공통영어 이 천재 조수경 일과의 본문 삼 번 보자. Type B래. 이번엔 Food lover, 음식 애호가지. Do you enjoy, 너는 즐깁니까? Enjoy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애. 의문문이니까 do 앞에 있지. Delicious and exotic food. 그래서 try 동사로서 뒤에 delicious and exotic food 목적어 되겠지. 맛있고 이국적인 음식을 먹는 것을 즐깁니까? 동명사로서 동사 기능 하잖아. Then 그렇다면 신, 실린 실린 night market, 스린 night 스린 스린 night market 어디에 있는? In Taipei, 타이완, 그지? 대만 타이페이 안에 있는 스린 야시장, 스린 야시장이 is for you, 너를 위해서 있는 곳입니다. 있다의 비동사지. 있습니다. 너를 위해서 있습니다. 너를 위한 곳입니다. 라는 말이 되는 거지. With a history of more than one hundred years. 뭐와 함께? 그 역사, 뭐의 역사? 백 년 이상의 그 역사와 함께. It is the largest and most famous night market. 가장 크고 그리고 가장 유명한 야시장입니다. 어디에서? In Taiwan. 대만에서. It is heaven. 그것은 무엇입니다? 천국입니다. For those, 누구한테? 그들에게. 그들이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설명 나오겠지. 주격 관계대명사, 왜 뒤에 동사 있으니까. 원하는 그들한테. 뭐를 원하는 거야? To try, want의 목적어지. 시도하는 것, 먹어보는 것, local street food. 지역 현지 길거리 음식을 try 동사로서 기능하니까 얘네가 try의 목적어, to부정사의 목적어 되는 거지. 길거리 현지 현지 길거리 음식을 먹는 것을 원하는 그들에게 있어서는 천국입니다. At 어디에서? An inexpensive price. 뭐로? 비싸지 않은 가격으로, 저렴한 가격에 현지 길거리 음식을 먹는 것을 원하는 그들에게 있어서는 천국입니다. The fun atmosphere. 그 즐거운 분위기. Atmosphere 대기란 뜻도 있고 분위기란 뜻도 있고. And huge selection. 그치? 거대한 뭐 selection of street food. 길거리 음식의 엄청난 그런 선택지. 그치? 엄청나게 많은 양의 길거리 음식, 엄청난 엄청난 선택지, 길거리 음식의 엄청난 선택지. 이런 것들은 만듭니다. 여기까지가 전부 다 주어. 만듭니다. 그것을 popular, 인기 있게 만듭니다. With both tourists and residents. 관광객들과 주민들 모두에게. Both A and B 되겠지. A, B 둘 다라는 상관접속사. A, B 둘 다에게 그것은 인기 있게 만듭니다.
사 번 바로 가자고. Here are some of our recommendations. 있습니다. Some of our recommendations. 우리의 몇몇 그런 추천지가 있습니다. Some of가 형용사고 여기가 주어야. 그치? Recommendations for you. 너를 위한. 그치? 네가 너를 위한이 아니라 얘는 의미상 주어 되겠고 to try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으로 앞에 되어 있는 recommendation 꾸며주는 거지. 시, 네가 시도할 그런 우리의 추천이 몇 가지 있습니다. 어디서? Surin Night Market에서 네가 먹어보기를. 그래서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으로 앞에 있는 recommendation 꾸며주는 거고 얘네 둘이 무슨 관계? 주어 동사 관계로 해석되면 되지. 의미상 주어니까. 네가 먹는 것을 추천하는, 네가 먹어보기를 추천하는 몇 가지가 여기 있습니다. 만약에 you find a long line, 네가 긴 줄을 찾는다면, 사람들이 길게 줄 서 있는 걸 찾는다면 chances are high, 가능성이 is high, are high, 높습니다. 어떤 가능성? That하고 it is for 지파이, 지파이를 위해서 그것이 있다, 있을 그 가능성이 되어 있고 이 that을 우리는 무슨 that? 동격의 that이라고 하는 거고 앞에는 chances 꾸며주고 있는 거. 그것이 존재한대, 있다의 be동사, 그치? 그 야시장, 그 줄이 그 줄이 long line, it이 가리키고 있는 건 a long line. 그 긴 줄은 있을 거래. 뭐를 위해서? 지파이를 위해서 그 긴 줄이 있을 그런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It is a seasoned flat pieces of fried chicken. 그것은 지파이 말하는 거지. 지파이는 is a seasoned, 양념되어진 납작한 조각, 뭐에? Fried chicken. 그치? 프라이드 치킨에 양념되어진 납작한 조각입니다. 알지, 우리 지파이 뭔지. 그리고 그것은 컴마 찍고 계속적 용법이니까 누구 못 써? That 쓰면 안 되지. 그리고 그것은 is as large as your face. Which하고 요 치킨은, 치킨 조각은 이렇게 얘기했네. 엄밀히 정확하게 해야지. A seasoned flat pieces of fried chicken이니까 요 조각은 주격 관계대명사 is large, 큽니다. 뭐만큼 큽니다? Your face, 네 얼굴만큼 큽니다. The crispiness, 그 바삭함은 is out of this world, 이 세상 밖의 것입니다. 있습니다. 이 세상 밖에 있습니다. 무슨 말이야? 이 세상 것이 아닙니다. Another popular dish, 또 다른 인기 있는 음식은 is oyster omelette. 굴 오믈렛이래. 굴전이라고 하죠. 우리는 굴로 만든 전.
부침개, 굴 부침개, 굴 오믈렛입니다. 보지. It is a mixture of eggs and potato, potato flour. 그것은 무엇입니다? 혼합물이래. 뭐에? 달걀과 감자 전분의 혼합물이고 어떤 감, 달걀과 감자 전분이야? 여기도 which are filled with fresh oyster full of juice. <clears throat> 감자 전분이고 그리고 그것은 are filled with 채워져 있습니다. 어, sorry. 여기 잘 봐야겠네. Which is filled가 돼야 돼. 아이고. 얘가 가리키고 있는 대상이 지금 누가 되는 거라고? 관계대명사 지, 뭐야, 잡고 있는 대상은 그 mixture. filled가 어쨌든 피피로서 꾸미고 있는 대상이 누군 거야? 그 mixture인 거지. 계속용법에 주격관계대명사 be동사 생략된 상황. Which is filled with fresh oyster. 그치, 신선한 굴로 채워져 있습니다. Full juicy한 oyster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oyster 꾸며주는 거지. 여기 full 앞에 누구 생략? Which are full of juice. Juice, 그치? 즙으로, 육즙으로 즙이 가득 채워져진 oyster. 형용사만 남은 거지. 주격 관계대명사와 be동사는 뒤에 피피나 ing나 혹은 형용사 있으면 생략 가능하다. 여기서는 형용사 있어서 생략됐고 여기는 pp 있으니까 생략됐고 알아볼 수 있지? Sweet sauce poured on top. 그 위쪽에 poured pp 저기도 주격 관계대명사 be동사 생략된 거 똑같아. Which is poured on top. 그 위에 부어진 달콤한 소스는 주어. Adds 추가합니다. A fantastic flavor. 환상적인 맛을 추가합니다. Wouldn't you like Would like 너는 원합니까? Something to drink now. 마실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으로 앞에 있는 something 꾸며주지. 마실 무언가를 원합니까 지금? 지금 마실 무언가를 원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거. Wouldn't you like 뭐뭐를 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 알고 있어야 되지. Would like 뭘로 바꿀 수 있는 거야? Want하고 똑같은 거니까. 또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뭔가 마실 걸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실 거 필요하지 않습니까? We recommended. We recommend. 우리는 추천합니다. Some papaya milk juice를 추천합니다. This sweet fruit juice. 이게 파파야 주스겠지. 이 달콤한 과일 주스는 will refresh. 상쾌하게 해줄 거래 너를. 그리고 boost your energy. 너의 에너지를 끌어올려 줄 거래. For night shopping. 뭐를 위한? 야간 쇼핑 위, 야간 쇼핑을 위한 에너지를 끌어올려 줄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도 정확하게 표시를 하면 누구? Will 조동사 뒤에 동사원형 일 번이고 boost가 동사원형 이 번으로 refresh and boost로 병렬된 거지. You should get to. 너는 get to 뭐뭐 어 뭐뭐 해야 한다가 아니라 get to 뭐뭐에 도착하다. 너는 도착해야 됩니다. 마켓에 at around seven to eight 피엠에. 이건 어떤 시간이냐면 everything is set up. 모든 것이 설정되어져 있는 시간. 지금 요 set up 했을 때 요 set은 뭐야? 피피의 set인 거야. 그래서 be set에서 set up해서 설정되어지다. 전부 다 준비되어지다. 지다란 표현이 되겠지. With many people, 많은 사람들, 뭐 하고 있는 많은 사람? With 목적어 뭐뭐 ing 하나 적어놓자. With 목적어 동사원형의 ing 혹은 pp 나올 때도 있고 목적어를 <clears throat> ing 혹은 pp 하면서로 해석하거나 혹은 한 채로로 해석하거나. 많은 사람들이 오면서 그리고 가면서 오가면서 오고 가면서 the atmosphere 그 분위기 of the market의 분위기는 reaches 도달합니다. Its peak 그것의 꼭대기 최고조에 도달하게 됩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본문 오 번으로 넘어가 보자.